아, 정말 멋지다.
오. 야, 아래 위에 진짜 정확하게 반틈이네.
응? 그림이다, 그림. 완전 예술인데. 고사우제도 이렇게 예쁜데 돌로비티는 얼마나 예쁘겠노.
얼마나 예쁘게요.
얼마나 예쁘게요. 아, 정말 어제 비 오니까 더 맑아지고 더 깨끗해졌네. 역시 날씨가 좋아야 돼.
아이고, 어제 성페트스돈 거기 교회에서도 저 할렐루야 소리도 듣고 너무 좋은 것 같아.
날씨가 좋아야 돼. 응, 써니야, 써니. 내가 써니잖아. 해를 몰고 댕겼지.
응?
어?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한 명도 없어. <laughs> 여기는 진짜.
한국 사람만 아침에 8시에 나와서 이러고 있어요.
어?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아, 진짜 여기
어제 여기는 비 왔지만 저 위에는 눈 왔는 것 같다, 맞지?
너무 멋지다, 진짜. 오스트리아도 참,
저쪽 편으로 안 가고 이쪽 편으로, 그치? 오기를 잘했지? 더.
오스트리아도 참 멋진 곳이 많아. 우리 옛날에 이제 비엔나만 보고, 할슈타트만 보고 아쉽게 끝났었는데.
자기야, 저 봐봐.
어?
너무 잘라. 위에 산 계속 자르고 있어.
네가 좀 찍어줘.
자, 앞으로 걸어가. 뒤에서 찍어줄게.
어? 와, 공기도 맑고. 야, 있던 병도 다 낫겠다, 여기는.
<laughs> 어?
있던 병도 다 낫겠어.
어떤 벽이 나을 것 같아?
병원 치료가 필요가 없다, 여기는. <laughs> 공기만 쐬도.
그냥 좋아져?
어. 야, 한국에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어.
행복해져?
저 한의원 치료받아도 아침에 일어나면은 찌뿌둥하고 아팠는데 여기 오니까 <laughs> 그만큼 살아도 아프진 않네. 정신이 막 맑아진다.
배는 고파.
빼는 거 봐, 그래.
우리 더 갈 거야?
나도. 다시 돌아가, 그러면? 일로 한 바퀴 도는 거 아니었어?
다 돌게?
아니, 그러면 그냥 가면.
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.
그래? 그럼 가야지 뭐. 어떡해. 조금 더 갔다가 갈까?
가자, 그러면.
어.
아니, 한 바퀴 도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나 보지?
1시간 정도 잡아야 되겠지? 우리가 지금.
아, 아쉽다. 잠깐 먹어.
한 바퀴 돌까? 돌고 가도 돼. 괜찮아.
아, 그래?
응. 대신 점심은 식당에서 못 먹어.
아, 식당에서 안 먹어도 돼.
점심은 그냥 빵으로 때울 거야.
빵 먹어도 돼.
<laughs> 배불러? 풍경에 배불러? 어? 어?
<laughs> 아, 나 풍경만 봐도.
응.
너무 멋있다. 한국에서 볼 수 없는 풍경이잖아.